18, 19! 아, 까비. 19! 20, 20! 20! 20! 20! 20! 일단 20 갔어! 21! 바로? 스타포스면 당연히 일단 해야죠. 그래서 이렇게 100억을 준비해놨습니다. 근데 지금 손에 6억도 있거든요. 총 106억으로 이제 시작을 할 거고, 이 106억으로 뭘 할 거냐. 여기 보시면 이 바지를 22성을 보낼 겁니다. 이 바지가 지금 84에 6포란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추업을 직접 뽑았고,
와우.
이게 또 역사가 깊은 바지야. 그냥 에디 두 줄에 위에 약간 유니크 두 줄로 그냥 대충 써야지라고 할 바지인데, 갑자기 레드큐브에서 레전 가더니 그냥 두 줄 이렇게 그냥 대충 나와서 쓰고 있는 바지예요. 이제 레전도 갔으니까 22성을 가야겠다 해서 기대값 정도로 되는 돈을 들고 왔고요. 그 말 안 하고, 그리고 다른 것도 뭘 할 건지 보여드리면, 일단은 제가 배틀메이지를 지금 키우고 있잖아요. 22성을 만약에 그러니까 빨리 보냈어. 생각보다 좀 빨리 갔네? 라고 했으면 이제 이거 보시면 이 카루타들, 얘는 조금 보류. 얘는 어차피 내가 무기가 아케인 갈 수도 있고 앱솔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좀 보류하고, 얘 두 개랑 이거 신발이랑 지금 라라에 있는 견장 하나를 제가 강화할 생각입니다. 17성까지. 바지를 일단 벗어봅시다. 아, 나 떨려. <laughs> 아, 자, 제발 가자. 어? 18성? 16, 17. 15, 16은 무조건 되는 거죠. 아, 근데 이거 주작 걸리면 안 되는데. 아, 지금 주작 구간 들어왔거든요? 아, 흐름. 아, 까비. 아, 씨발. 개짜증나네.
아, 씨발. 개짜증나네.
아, 맞죠? 자, 다시 가보자.
아, 근데 이거 주작 구간이 답이 없어요 진짜 이게. 아, 15 일단 빨리 갔어. 일단 빨리 갔어. 일단 빨리 갔어. 나쁘지 않아. 한 턴 쉬고 16, 17 이대로 가나? 17, 18, 16, 17, 17, 18. 아, 씨발. 아, 몇 번 또 터지네. 아니, 화가 나네요 이거 좀. 진짜. 아니, 괜찮아. 아이요. 자. 아, 씨발. 맞냐고 이게. 아, 진짜 이게 맞냐고. 와. 아니, 이거 이러다가 뭐 <laughs> 진짜. 아, 억까네 이 새끼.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너. 아, 씨발 진짜. 이 주작 아니냐 이 정도면? 아. 라고 할 뻔. 아, 친구죠. 아. 18, 19. 아, 까비. 19, 20, 20, 20, 20, 20, 20, 일단 20 갔어. 21! 바로 2 22성! 나이스! 이거거든! 오, 나이스, 나이스. 오, 이게, 와, 갔다, 갔다, 갔다. 바로 오니까 되네. 아, 40억 컷. 40. 바로 이제 강화할게요. 얘는 17성만 갈락하면 돼요. 아, 잠재 돌려야죠. 바로 가나 했다, 역시. 16성, 17성! 바로 그냥, 나이스! 17성. 아니, 좀, <laughs> 야, 좀 제발.
아, 가나? 그렇지! 가나? 그렇지! 17성! 빠르게 빠르게 잘 갔구요. 그치! 바로 되나? 아, 근데 여긴 괜찮아. 한 번만 딱 하면 돼. 상관없어. 가나? 나이스 17성. 이것도 그냥 달아버릴까? 그럼 달아버리자 그냥. 하면 진짜 안 돼. 기대를 갖고 하면 얘들이 마음을 알고 또 안 되더라고. 봐봐. 아무런 생각이 없으니까 되잖아. 이렇게 쉽잖아, 쉽잖아. 아무런 생각 없으면 잘 돼요. 그니까 오늘 기분이다. 일단 6세트 사겠습니다. 아니 아까 근데 아까 그 리맨 그거 있잖아요. 세계 눈물. 기분이 너무 좋아서 나 글로 가야겠어. 잘 부탁한다. 잘 좀 부탁한다. 자, 들어가자! 9퍼. 120, 100, 102줄. 아, 나 HP 3줄이었으면 욕할 뻔. 아, 씨발, 존나 아깝네. 아, 14. 아, 씨발.
No! God, please, no!
아, 진짜.
No! No!
아, 진짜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, 씨발. 인타 한 줄. 안녕하세요. 백인 덱. 럭 이탈. 올스타 한 줄. 덱덱 힘. 어! 야, 뭐야, 뭐야! 어, 야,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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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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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어! 야, 이거 뭐야? 나 잠깐만, 이탈 떴어. 헐, 개봐. 헐. 헐. 아니, 개반데? 와, 잠깐만, 개반데? 근데 레드큐브 남은 거 어쩌냐, 이거, 근데? 아, 건들 게 없어, 근데, 진짜. 아, 괜히 많이 샀는데요? <laughs> 아, 나 진짜. 남은 레드 큐브는 그러면 제가 이거 갖고 있다가 나중에 요긴하게 잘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. 나 손 떨려요, 여러분. <laughs> 나 진짜 손 떨려요. 나 30% 뛰었으니까. 갑자기. 이게 직장의 맛? 너무 맛있는데? 아, 행복하다, 행복해. 행복하다, 진짜. 와.